안녕하세요. 여기는 연수구 동춘2동 연수풍림이차 아파트입니다. 이곳을 중심으로 우리 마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파트에서 내려다본 경원대로의 모습입니다. 아래로 내려가 좀 더 가까이에서 살펴볼까요? 10차선 대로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고 건너편 송도의 빌딩들도 선명하게 보이네요. 아파트 바로 옆에 인천 평생학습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가까운 곳에는 지하철 동막역이 있어서 교통이 정말 편리한 지역입니다. 경원대로를 따라 가로수와 깨끗한 인도, 자전거 길이 잘 조성되어 주위 환경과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도시 속에 자연이 들어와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 근처에 초등학교인데 야구부 훈련이 한창이네요. 가까운 곳에 음식문화 거리가 있습니다. 이용하기 편리하게 공용 주차장이 만들어져 있고 여러 종류의 음식점들이 들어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풍림어린이 공원입니다. 아담한 공간에 시설들이 알차게 꾸며져 있죠. 여기는 동막 근린공원입니다. 한반도의 화석을 소재로 한 구조물이 있습니다. 신생대, 중생대, 고생대의 화석들을 자세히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시기의 대표적인 상징물도 작품으로 나타내고 있고요. 이어서 인천광역시 인라인 경기장으로 왔습니다. 운동시설 주변에 공원이 만들어져 있답니다. 푸르른 나무 사이로 산책로가 정비되어 있어요. 스케이트장에서 연습하는 선수들의 모습도 보입니다. 봉제산과 연결되는 산책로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조금 올라가니 푸른송도 배수지라는 곳이 나오네요. 시민들에게 맑은 수돗물을 공급하는 시설인데 공원도 함께 꾸며져 있습니다. 예쁜 꽃과 나무들이 잘 가꾸어져 있고 연수구에서 주민들에게 필요한 시설도 해놓았네요. 걷기에 적합한 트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운동기구도 준비되어 있고요. 저 너머 보이는 송도 신도시의 모습이 깨끗하게 다가오네요. 연수 둘레길 안내판과 이정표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둘레길을 걸어 내려오면 환경공단의 잔디광장이 나옵니다. 이 지역을 둘러보면서 느낀 점 하나는 무엇보다 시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시설이 있고 사용하고 난 뒤 더러워진 물을 다시 깨끗하게 처리하는 시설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수처리장의 산책로를 따라 걷다가 다다르는 곳이 우리 마을의 끝지점입니다. 여기에서 동춘동의 경계는 끝나지만 연수둘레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눈앞에 보이는 도로와 다리를 건너 송도 신도시를 지나 서해에 이르기까지 연수구의 비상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미처 소개는 다 못했지만 우리 마을에는 학교와 종합병원, 대형마트와 복합 쇼핑몰, 영화관 등 편의시설이 많이 있어 생활하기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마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